너 애기 왜 울렸어? 그렇게 하다가? 근데 애기 아파서 울지? 줘봐. 잘못했지? 손 들고 있어. 온유 일로와. 온유 일로. 너 손 들고 있어. 벌 쓰는 거야, 시온이. 벌 쓰는 거야. 손 더 높이 들어, 이렇게. 손 들고 있어. 잘못했으니까. 1분 동안 손 들고 있어. 이쪽 손 내려갔어. 이렇게 들어. 시온이 손 들어. 아, 두 손 다 들어야지. 두 손 다. 아니, 두 손 다. 그렇지. 그러고 있어. 힘들어? 힘들어도 그러고 있어. 아, 내리지 마. 아직 30초 더 해야 돼. 잘못했어? 앞으로 온유 아프게 하거나 그러면 손 들어. 손 이렇게 들어. 그치? 앞으로 온유 다치게 하면 안 돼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손 드는 벌 받을 거야. 아빠 미안해요 해.
아빠 아프래도
온유 미안해 해.
우유 아버지셔요.
온유 안아줘.
노노노노.
아, 뽀뽀. 그렇지. <laughs> 이제 그러지 마. 어.